이재명, 네, 이재명 대선 후보가 네, 포항 가서 또 이런 연설을 했네요. 이재명, 네, 코스피 오천 시대 열겠다. 주가 조작은 말 그대로 응징하겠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포항에서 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가 십삼 일 대통령이 된다면 주가 오천 시대를 열어가겠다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일해서 돈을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투자할 기회가 공평해야 한다며 불로소득을 얻-, 얻는 투기 말고 주식 투자, 부동산 투자도 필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대한민국 주식시장이 너무 저평가되어 있는데 그 이유는 주식시장에서 주가 조작을 하고 장난치는 사람이 많아서 그렇다며 주식시장이 공정해야 하는데 기관들은 공매도를 많이 하고 언제 갚아도 상관없는데 개인은 주식 빌려주지도 않고 구십 일 안에 갚으라고 하니 누가 시장에 가서 사겠냐라고 주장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경제가 다시 살려면 경제 질서가 공정해야 한다며 불법에 대해서는 권력자의 친인척이라도 봐주지 않고 공정하게 처벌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네요. 아무튼 공매도, 그죠? 공매도 제도 폐지는 어렵겠죠, 그죠? 제도 개선, 말 그대로 기울어지는 운동장 좀 제대로 잡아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홀딩스 합병 뭐 마무리가 되었죠. 해서 마무리가 되었네. 통합지주사 이사회도 네, 서진석 장남 장악했다고 하는데요. 셀트리온 그룹 장남 서진석 체제 굳어지나 해서 셀트리온 헬스케어만 제외하고 모든 그룹 계열사의 이사회 중추를 맡았다고 합니다. 셀트리온 그룹이 최근 지주회사 통합 과정을 마치며 서정진 명예회장 장남, 네, 서진석 셀트리온 부사장의 역할이 점점 더 커지고 있다고 합니다. 능력 아직 검증 안 됐는데 그죠? 십삼 일 셀트리온 홀딩스 등기부 등본에 따르면 서 수석 부사장은 최근 합병이 완료된 통합지주회사의 대표이사를 제외한 유일한 사내이사로 이름을 올렸다고 합니다. 합병 과정에서 통합법인이 된 셀트리온 홀딩스는 합병 전 셀트리온 홀딩스의 사내이사 및 사외이사진을 그대로 이어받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표면적으로 봤을 때는 큰 변화는 없는 부분이었는데요. 장남 내 장남 서진석 이 역할, 중추적인 역할을 맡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합병법인의 대표이사를 제외한 유일한 사내이사라는 점에서 서수석 부사장의 그룹 내 영향력은 커졌다고 분석, 분석할 수 있다. 서수석 부사장은 올해를 기점으로 급격하게 그룹 내 영향력을 확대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올해 삼월 서명희 회장을 대신해 셀트리온 홀딩스 사내이사에 올랐고 그룹의 주 사업회사인 셀트리온과 국내 의약품 유통법인인 셀트리온 제약의 이사회 의장도 맡고 있는 부분입니다. 동생이 네, 셀트리온 헬스케어를 가, 그 맡고 있는 부분이죠. 사실상 셀트리온 헬스케어를 제외한 모든 그룹 계열사에서 이사회를 장악하고 있는 셈이다. 그래서 서진석 장남, 익수다 테라퓨틱스의 또 사내이사로 또 등재가 되었던 부분이었고, 서수석 부사장의 영향이 커진 것과 비교할 때 이번 합병으로 그의 동생인 서준석 셀트리온 이사회 그룹 내 영향은 줄어들게 되었다고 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일단 네. 서수석 부사장과 서이사는 아직 셀트리온 그룹 계열사의 지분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네. 서 회장만 가지고 있는 부분이죠. 네. 그룹 지주사 체계가 완성되며 서 명예회장으로부터 자녀들의 지분 승계 작업이 시작될 것으로 업계는 바라보고 있다고 합니다. 또 지분 승계, 지분 승계, 주가 상당히 영향이 있죠. 말 그대로 주가가 쌀 때 지분 승계를 하면 좋은 부분이죠. 또 이것도 걸려 들고 있나요? 뭐 업계가 바라보고 있다. 물론 충분히 가능성은 있는 부분입니다. 뭐 어떻게 보면 뭐 조만간 뭐 진행이 될 부분인지 아니면 아주 멀리 추후에 진행이 될 부분인지는 아무도 모르는 부분이지만요. 일단은 언젠가는 지분 승계가 이루어지는 부분이겠죠. 지금 현재 주가가 하단에 있는 부분이죠. 아무튼 지분 승계에다 뭐 삼 사 합병에다 홀딩스 합병 잘 마무리가 되었지만 그죠? 홀딩스 합병에다 지금 여러 곳이 다 지금 연관이 많이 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네, 주도권 못 내줘. 지금 현재 그죠? 옛날 코스닥 시총 순위하면 거의 바이오주 부분이었죠. 하지만 최근에 바이오주들이 많이 좀 뒤로 빠지고 또 이차전지 쪽이 많이 올라왔죠. 특히나 에코프로 비엠 같은 경우에. 네, 코스닥 시총 일 위 쟁탈전, 주도권 못 내줘, 바이오의 반격. 네, 내년 일월 십일 네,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가 열리는 부분인데요. 네, 제약 바이오 헬스케어주 최면국인 성적표, 코로나 특수에도 이천이십 년 임상 중단만 이천 건이라고 합니다. 제이피모건 컨퍼런스 한국 기업들 다수 참가할 예정이고요. 렉키로나 개발, 셀트리온 올해 참석 가능성. 여기서는 그죠? 일단은 뭐 아직 잘 모른다. 참석 가능성에 대한 부분 뭐 언급도 하고 있는 부분인데 이전 기사였죠. 이전 기사에서는 올해도 참석 안 한다라는 기사가 있었습니다.
코스닥 시장의 대마는 제약 바이오다. 코스닥 시총 상위, 시총 상위 열 종목 중 네 종이, 네 종목이 해당되는 부분인데요. 지금은 말 그대로 많이 바뀌었던 부분이었죠. 대마 불사라는 말처럼 증권가는 제약 바이오에 대한 기대감을 거두기는 이르다는 분석을 내놓고 있다. 오히려 제약 바이오를 통해 기회를 잡을 수도 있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데요. 제약 바이오에 대한 투자 열기가 그 어느 때보다 뜨겁다고 합니다. 관련 업계에 따르면 글로벌 바이오 산업 전체 펀딩 규모가 이천십구 년 약 천칠백억 달러에서 이천이십 년 이천오백 달러로 급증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이피모건 헬스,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 네, 올해도 코스닥 업체 앞다퉈 참석한다 라고 해서 일월, 일월 십일부터 네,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가 열리는 부분이죠. 그래서 여기에 우리 국내 제약 바이오 업체들, 뭐 네오이뮨텍, 파멥신, 일단 우리 셀트리온도 나오고 있는데요. 한편 현재 코스닥 시총 일 위 셀트리온 헬스케어 등 셀트리온 그룹사의 참석 여부는 불확실하다. 셀트리온 그룹사는 지난 이천이십 년 네, 불참을 했고요. 표면적으로는 코로나십구 치료제 렉키로나 개발에 집중하기 위해서라지만 증권가에서는 그동안 셀트리온에 대한 제이피모건 투자 의견에 대한 불만으로 행사를 보이콧했다는 의견도 일부 있었던 부분이었고요. 하지만 셀트리온이 렉키로나 수출을 본격화하면서 셀트리온의 제이피모건 컨퍼런스 참석도 기대된다는 게 금융투자업계의 설명이라고 합니다. 일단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그죠? 한 일주일 전이었나요? 그때는 이전 기사에서는 셀트리온 이번에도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에 참석 안 한다고 했던 부분이었고요. 이 기사에 대한 부분은 아직 확정된 부분은 아니다라는 그런 뉘앙스의 기사 부분입니다. 그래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어느 부분이 맞는 부분인지는 아직 네, 명확하게 뭐 판별하기는 어려운, 어려운 부분인데, 아무튼 이전 기, 이전 기사에서는 올해도 참석 안 한다. 지금 기사에서는 참석 가능성도 뭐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부분이네요. 증권가, 네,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 앞두고 코스닥, 제약바이오주 오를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제이피모건 컨퍼런스, 네, 내년 일월 십일부터 십삼일까지 총 삼 일 동안, 삼 일 동안 진행이 되는 부분입니다. 네, 오미크론, 그죠? 지금 현재 뭐 전파력만 높고 치명률은 경증이다. 계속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부분이죠. 국내 부분도 비슷합니다. 오미크론 네 명 중 한 명은 무증상이라고 하고요. 초기에 발열, 인후통, 기침 정도라고 합니다. 평균 잠복기가 사 점 이 일이고 세대기 이 점 팔에서 삼 점 사 일, 델타보다 짧다고 합니다.
오미크론 확진 의심자가 오십사 점 오 퍼센트가 미접종 부분이고요. 중증 악화 아직까지는 없습니다. 유증상자도 지금 현재 경증 수준이라고 하고요. 당국은 무증상자가 타인 감염 사례가 생겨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코로나십구 새 변이인 오미크론의 감염 주기가 인도 유래 델타형 변이보다 짧아 확산세가 더 높다고 합니다. 오미크론 확진 의심자의 오십사 점 오 퍼센트가 백신을 맞지 않았고요. 이십사 퍼센트는 감염 후 별다른 증상이 없고 중증으로 악화한 경우는 아직까지 국내에서는 나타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상태가 그죠? 네, 계속 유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말 그대로 전파력만 강한 부분, 치명률은 델타보다 많이 떨어지는 약간 경증 수준으로 좀 오미크론 마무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